도서관에 음악을 담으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 어떻게 하면 의정부의 문화를 도서관에 오롯이 투영할 수 있을까? 책과 음악, 도시 고유의 문화가 멋진 하모니를 이루기 위해선 공간부터 달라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설계했죠. 고요한 정적 대신 영혼을 울리는 음악이 흐르고 책과 음반을 자유롭게 넘나들며 새로운 영감을 얻고 소통과 교류, 창작과 공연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창의적인 공간들. 그렇게 우리가 꿈꾸던 또 하나의 특별한 도서관, 의정부 음악도서관이 탄생했습니다. 도서관에 혁신을 더하는 건 의정부가 제일 잘하는 일이기에 누구든 이곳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삶을 변화시키는 부드러운 혁신을 경험하게 됩니다. 책의 공간과 오픈 스테이지로 이루어진 일 층은 음악의 세계를 여행하는 첫 번째 단계. 책과 음악을 이어주는 흥미로운 curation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일 층과 시각적으로 연결된 이 층 라운지는 중간층이라는 뜻의 메자닌으로 불리는 소통과 교류의 공간입니다. 다양한 장르의 악보들로 구성된 이곳은 평범한 일상에서 깊이 있는 음악의 세상으로 넘어가는 중간 단계를 의미하죠. 삼 층은 의정부 음악도서관의 정체성이 완성되는 것. 의정부의 문화 브랜드로 정착한 블랙뮤직 컬렉션을 비롯해 다양한 형태의 음반들이 시민을 제일 먼저 맞이합니다. 떠오르는 영감이 곧바로 작품이 되고 다음 세대의 문화를 이끌 미래의 음악가들이 마음껏 연습하고 연주할 수 있는 환경을 갖추고 있죠. 이처럼 음악 도서관의 기준을 높이는 놀라운 공간들이 시민을 향해 활짝 열려 있습니다. 이 새롭고 놀라운 공간들은 다채로운 경험의 시간들로 채워집니다.
시민과 전문가가 만나고 교류하는 교육과 공연 프로그램들을 통해 다양한 세대, 다양한 장르의 하모니를 이끌어내고 좀 더 깊이 있는 음악 세계를 탐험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들을 제공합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만의 공연 문화와 브랜드 파워가 새롭게 탄생하고 지역사회 커뮤니티가 더욱 풍성해지며 음악을 디지털 콘텐츠화하여 보다 쉽게 공유할 수 있는 혁신적인 시스템까지 갖춰가게 되죠. 그렇게 우리는 시민의 일상을 풍요롭게 하는 책과 음악이 융합된 공간을 만들어갑니다.
음악을 사랑하는 뮤지션이자 의정부의 시민으로서 정말 오랫동안 기다려온 도서관입니다. 앞으로 이곳이 다양한 장르의 뮤지션들과 그리고 음악을 사랑하는 시민들과의 활기찬 접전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음악을 매개로 모이고 소통하고 향유하고 창조하는 음악 전문 공공 플랫폼. 지식과 음악이 함께 흐르는 문화도시 의정부의 내일을 엽니다. 시민의 삶을 변화시키는 의정부 음악도서관.